오늘은 광고 대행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기존 영업에서 필수였던 N사 맵, 이제는 레드오션이죠. 데이터는 많아도 그만큼 경쟁이 치열해 신규 고객을 유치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최근 지도 앱을 이용하는 사용자들 사이에서 새로운 움직임이 있는데요. N사 맵에 과한 광고성 리뷰 때문에 믿을 만한 리뷰가 많은 K사 맵과 교차 검증을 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트렌드를 보면 K사 맵을 활용해 신규 고객을 발굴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겠죠. 마케팅몬스터 DB 메이커 K 프로그램은 K맵에 등록된 모든 사업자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사용법도 정말 간편한데요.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원하는 지역과 업종을 선택하면 몇 번의 클릭만으로 필요한 정보를 바로 추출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SNS 링크도 함께 추출이 되니 고객과 빠르게 소통하기도 유용하죠. 마케팅몬스터는 단순히 미리 수집된 데이터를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시간 정보를 수집하는 방식을 사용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유효 데이터를 대량으로 또 빠르게 제공합니다. 이제 안 될 영업이 아닌 잘 될 영업을 시작하세요.